하나님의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요한계시록 22장 20절부터 21절입니다. 20절부터 21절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의 기준에서 이 저녁에 주신 말씀의 제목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제목 한번 다 같이 외쳐봅니다. 두 손을 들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자, 이 외침은 아무에게나 주시는 축복이 아닙니다. 이 외침을 최초로 외치고 기록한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다 완수한 후에 더 이상 기록할 것이 없을 때 오늘 외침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록한 이 말씀을 실질적으로 외칠 종들은 주의 재림을 영접할 뜻 있는 종들에게만 허락하신 특별한 외침의 축복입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이 외침의 축복이 꼭 함께 하셔서 주의 재림을 영접하는 큰 축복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선지자들의 영을 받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선지자들의 영을 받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네, 말씀은 계시록 22장 6절을 보겠습니다. 22대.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아멘.
아멘. 네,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의 영이란 옛날 이사야 선지자로 시작하여서 말라기에 이르기까지 16명의 선지자들에게 부으셔서 예언하게 하셨던 영을 선지자들의 영이라고 합니다. 우리 시대에 와서도 이 영에 축복받을 종들이 나오는데 그 종들이 바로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실 종들에게 선지자들의 <clears throat> 영을 부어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실 이 종들은 결국 요한계시록 10장 8절로 10절 같이 작은 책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꿀과 같이 달게 먹고 나올 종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종들에게 작은 책 요한계시록을 꿀과 같이 달게 먹게 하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바로 요한계시록 10장 11절 같이 다시 예언하는 종을 만드시려고 작은 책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꿀과 같이 달게 먹게 하신 것입니다. 다시 예언하려 하니 반드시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한 곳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책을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아멘.
작은 책 요한계시록은 곧 다시 예언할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예언할 책, 작은 책 요한계시록을 말씀을 꿀과 같이 달게 먹고 에스겔서 3장 1절로 3절 같이 자신의 배의 창자에 채우라는 것입니다. 채울 때가 있으면 그것을 내어 놓을 때도 있기 때문에 채우라는 것입니다. 채웠던 말씀을 다시 내어 놓는 것을 일컬어서 다시 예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예언하기에 무난하게 쓰시려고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셔서 결코 속히 될 일의 말씀을 통달케 하셔서 전 3년 반이나 되는 기간 동안에 이 말씀을 선지자같이 외치게 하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마지막 이 시대에 약속하신 선지자들의 영을 부음 받으시고 계시록 10장 11절 같이 다시 예언 나가는 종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시록 10장 11절입니다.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네, 11장 3절부터 6절입니다.
아멘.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이는 이 땅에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저희를 해하고자 한즉 저희 입에서 불이 나서 그 원수를 소멸할지니 누구든지 헤아리 하면 반드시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저희가 권세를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세를 가지고 물을 변하여 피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아멘.
네, 이와 같이 다시 예언할 종들은 반드시 작은 책의 말씀 꿀과 같이 달게 먹고 배에서 쓰게 되는 것이 무엇이 있든지 그것을 반드시 뛰어넘을 때 다시 예언하는 종의 축복인 것입니다. 이 다시 예언은 결국 주의 재림을 외침과 동시에 마지막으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 다시 예언 외침 속에 계시록 7장 9절로 14절 같이 흰옷 입은 무리들이 환난 가운데 나와서 종들의 인도를 따라 예비처로 인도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지자들의 영을 받고 사명 감당하는 종들의 시작과 끝의 역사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이 시대에 다시 예언할 뜻이 있어 작은 책을 꿀같이 달게 먹게 하셨으니 이제는 선지자들의 영까지 부어주셔서 말씀을 완전히 통달케 하셔서 선지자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외쳐 흰옷 입은 무리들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선지자의 축복이 선지자들의 영을 부음받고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의롭고 거룩한 자 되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의롭고 거룩한 자 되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22장 11절입니다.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아멘.
네, 계시록 22장 10절 같이 봉함했던 말씀을 개봉하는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또 한편에서는 갈라놓는 역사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갈라놓는 역사 속에 저도 여러분도 의로운 자로 확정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자 되라 하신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의로운 자라고 하는 것은 의로운 나라를 건설하실 말씀과 진리로 의로워져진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의를 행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로운 나라를 이루실 말씀과 진리가 우리를 의로운 사람으로 만드셔서 의로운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또 거룩한 자가 되라는 것은 이사야 4장 3절로 4절 같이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을 부어주시어서 인간성 죄악성을 다 제하신 후에 우리를 베드로전서 1장 16절 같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축복입니다. 이사야 4장 3절부터 4절입니다.
시온에 남아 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에 있어 생존한 자 중 녹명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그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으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정결케 하실 때가 됨이라. 아멘.
네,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을 부어주시면 죄와 더러움을 씻어주시는 것은 물론이려니와 피까지도 청결케 하시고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하시는 축복입니다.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하시다가 드디어 계시록 20장 4절로 6절에 가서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해도 조금도 부족함 없는 거룩하도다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4절부터 6절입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이 계시록 22장 11절에서 불의한 자, 그 다음에 더러운 자 이렇게 갈라놓는 역사가 있는데, 불의한 자, 더러운 자가 믿지 안 믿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은 이미 믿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이 될 일의 말씀에서는 거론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바로 믿었느냐 제대로 믿었느냐 이 기준인 것이지 안 믿는 자를 다루는 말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계시록 22장 11절의 말씀을 읽어보시고 우리 모두 함께 의로운 자로 거룩한 자로 확정 져 주셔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자리까지 갈 수 있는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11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아멘.
예, 그대로라는 이 말씀이 확정 져 주신다는 뜻이므로 변동사항이 없기 때문에 우리 시대는 잘 바로 믿어서 저도 여러분도 의롭다, 거룩하다 확정 져 주시고 다시 왼편으로 넘어갈 확률이 없는 그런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상 받도록 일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상 받도록 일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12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상을 가지고 오신다고 말씀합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왕에 복음 받은 종들일진데 상 받도록 일합시다. 그래서 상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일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하시는데 이 일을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이사야 43장 18절로 19절 같이 새 일을 일컫는 말씀입니다. 또 이사야 46장 10절로 11절에서는 종말에 하실 일입니다. 또 이사야 55장 10절로 11절에서는 명하여 보내신 일, 그리고 하박국 3장 2절에서는 주의 일입니다. 이 모든 일을 한마디로 묶어 말한다면 계시록 1장 1절에서 반드시 속히 될 일인 것입니다. 이 될 일은 결국 계시록 11장 15절 같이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시는 일, 이 일을 위하여 일한 종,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상으로 갚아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상만 가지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 44장 9절로 10절 말씀에 보면 상급도 가지고 오시지만 보응도 가지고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니 저와 여러분은 보응과는 상관없게 하시고 상 받는 자 쪽으로 세우시는 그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상 받도록 일한 그 사람에게 주실 상, 그 상이 곧 요한계시록 20장 4절로 6절에서 말씀하시는 왕권과 제사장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돌아올 축복, 왕권의 축복과 제사장의 축복을 바라보시고 이왕 일하는 것 상 받도록 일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자리까지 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두루마기를 빨아 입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두루마기를 빨아 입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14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아멘.
본문에서 두루마기를 빨아 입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두루마기는 종된 자가 입을 예복입니다. 계시록 6장 9절로 11절에서 순교자들에게 나눠주신 예복은 흰 두루마기라고 기록이 되어 있지만, 확정이 되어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저도 여러분도 두루마기 같은 예복이 더럽혀졌으면 즉시 빨아 입으라는 것입니다. 빨아 입는다라는 것은 회개를 뜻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비진리와 타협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우선적으로 회개하여서 더럽혀진 예복이 다시 정결함을 받는 축복이 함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루마기를 매일같이 빨아입는 역사 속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도 없게 하시고 흰 두루마기로 완성되기까지 빨아입는 것을 게을리하거나 소홀히하지 않는 그런 축복 속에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자리까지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정직한 신앙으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정직한 신앙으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말씀은 18절부터 19절입니다.
네.
18, 네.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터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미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이 말씀은 말씀을 가감하지 말고 정직한 신앙으로 말씀 그대로 믿고 말씀 그대로 전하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시 속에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 증거한 후에 끝맺음까지 확실히 한 말씀이기 때문에 가할 것도 없고 감할 것도 없는 완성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짧은 지식을 가지고 말씀을 가감하여서 여태까지 믿은 것이 허사로 돌아가지 않는 그런 역사가 제게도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정직한 신앙에게 돌아가는 축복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가르침을 받은 대로 가감 없이 믿고 가감 없이 증거하여서 저도 여러분도 정직한 신앙이라 인정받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5가지를 준비한 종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첫째는 선지자들의 영을 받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두 번째는 의롭고 거룩한 자 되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세 번째는 상 받도록 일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네 번째는 두루마기를 빨아 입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섯 번째는 정직한 신앙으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결국 이 5가지를 갖춘 종들이 주의 재림을 영접할 뜻있는 종들인 줄 믿습니다. 이 5가지 역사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변함없이 이루어져서 주의 재림을 영접하는 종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1000번째 올렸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가장 위대한 말씀을 끝으로 요한계시록도 마무리 짓고 성경 66권 전체를 끝맺음하는 최고의 위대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최고로 위대한 말씀의 축복을 주시려고 오늘도 작은 책의 말씀을 꿀과 같이 달게 먹게 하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간절히 소원하기에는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시어서 다시 예언 외치는 종의 축복을 주옵시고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도 부어주시어서 인간성 죄악성도 온전히 죽이게 하시고 의롭고 거룩한 자로 확정 져 주시는 크신 축복을 꼭 내려주옵시고 복음을 위하여 땀 흘려 수고한 종들마다 잊지 아니하시고 상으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혹시 우리가 삶 가운데서 예복이 더럽혀졌을 때 즉시 깨달음을 주시고 빨아입는 민첩함도 주시옵소서.
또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큰 긍휼을 베풀어 주시어서 정직한 신앙을 가지고 말씀을 가감없이 지켜낼 수 있는 크신 은총 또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일천 번제 올렸습니다. 속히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부르짖는 종들에게 큰 은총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